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걸 다 리뷰하는 세다리TV의 세다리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뵙죠. 제가 개인 사정이 있어서 리뷰가 조금 늦어졌습니다. 오늘 가져온 녀석은 그동안 리뷰하던 녀석들보다 조금 특별한 녀석인데요. 미 항공우주국 NASA 기술로 탄생한 공기청정기인 알파인 프레시에어 AP3000이라는 제품인데요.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빠르고 저렴하게 공기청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환기입니다. 하지만 유인 우주선이 우주에 나가면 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우주선에서는 창문을 여는 즉시 죽습니다. 우주선 타고 우주로 나가는 게 비행기처럼 하루 이틀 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주 비행사들은 그 한정된 우주선 공간 안에서 한정된 공기로 계속 호흡을 해야 되는데 이 공기가 더러워지거나 오염이 되면 우주 비행사들은 질식해서 죽겠죠. 그래서 미 항공우주국 NASA에서 달 착륙 최초로 한 아폴로 우주선 때부터 공기청정 기술을 굉장히 개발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 시점부터 미 항공우주국 NASA에서 공기청정 기술을 계속 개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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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이 액티브퓨어 기술까지 온 거예요. NASA의 최신 공기청정 기술이 탑재된 이 제품의 가격은 135만원이에요. 우와, 정말 저렴합니다. 제가 미친 것 같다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유인 우주선 한 대의 최소 가격이 수백억 원에서 많게는 수천억 원이에요. 그리고 더 비싼 것은 그 유인 우주선을 발사하는 기술이 약 3조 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일 가까운 달까지 유인 우주선이 왔다가 갔다가 하면 한 10조 원 정도는 깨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10조 원의 기술이 담긴 이 공기청정기를 135만 원에 만난다는 거는 정말 가성비 최고. 요즘 대한민국 대기업 S사, L사에서도 공기청정기로 100만원 가까이 되는 프리미엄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제가 그 제품들을 좀 알아보니 그 제품들도 HEPA 필터 방식의 공기청정기였어요. 알파인 프레시에어 AP3000은 우주기술인 액티브 퓨어로부터 공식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 액티브 퓨어는 HEPA 필터로 공기청정을 하는 방식과는 전혀 다른 최첨단 기술인데요. 이제 리뷰를 진행하면서 액티브 퓨어란 어떤 기술인지 풀어드리겠습니다. 액티브퓨어 기술은 2015년 NASA 스핀오프 기술로 정식 소개되었으며 스페이스씰 인증을 획득함으로써 우주과학 기술로 공식 인증받은 유일한 공기정화 기술입니다. 스페이스실이란 국제우주산업체를 대변하는 비영리기관인 미국 우주재단과 미항공우주국 NASA가 공동으로 협력하여 첨단 우주기술을 적용한 제품에 기술 인증을 부여하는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인증 마크입니다. 2017년 NASA 기술의 혁신을 장려하기 위해 설립된 우주기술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고, 지난 30년간 우주기술 명예의 전당에 입성한 75가지 기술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유명한 경제 잡지인 포브스에 2017년 7월에 소개도 되었습니다.
액티브퓨어 기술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려보자면, NASA의 강촉매 공기정화 기술은 초기 기술인 PCO 방식과 우주기술로 공식 인증된 액티브퓨어 두 가지 방식으로 나뉩니다. PCO 방식의 단점을 보완하고 더욱더 발전을 시켜서 만든 방법이 액티브퓨어 기술인데요. 우리가 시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일반 공기청정기를 흡입 정화 방식이라고 하면, 공기청정기 주변의 공기를 흡입하여 내부 HEPA 필터를 통해 미세먼지나 오염물질을 거릅니다. 필터로 거르지 못한 오염물질은 다시 실내로 방출이 되죠. 그런데 우리가 시중에서 흔히 사용하는 이 필터식 공기청정기는 주 오염원에서 멀리 떨어뜨려 놓고 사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엌에서 고기를 굽고 있고 기름이 막 튀고 있는데 그 옆에 공기청정기를 가져다 놓으면 공기 중에 머금고 있는 기름과 연기를 이 공기청정기가 다 빨아먹으니 필터가 빨리 손상이 됩니다. 필터 관리를 제대로 안 해주면 필터 내 세균이나 곰팡이가 번식할 우려도 있고요. 하지만 알파인 프레시에어 AP3000 공기청정기는 확산 정화 방식으로 액티브퓨어 기술을 이용하는데요. 이 방법 또한 공기청정기 주변의 공기를 흡입하지만 액티브퓨어 기술을 이용해서 흡입한 공기를 내부 정화작용을 통해 대량의 정화이온을 방출합니다. 이 정화이온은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가스 형태의 오염물질까지 말끔히 정화시켜줍니다. 그리고 공기뿐만 아니라 표면에 존재하는 오염물질까지 정화이온이 달라붙어 제거해줍니다. 이 액티브 퓨어의 원리는 내부에 은, 구리, 로듐, 티타늄 등 특허받은 반응성 금속 물질을 배합하여 만든 벌집 모양의 RCI 셀에 있는데요. 여기서 고강도 UVC 살균 램프를 이용하여 RCI 셀의 강촉매 반응으로 탁월한 살균 효과가 있는 정화이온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이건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인데요. 예전에 음이온 공기청정기는 오존이 발생해서 사람의 건강을 해치는 문제도 있었지만 액티브퓨어 기술은 오존이 발생하지 않게 해준다고 합니다. 미국 내 오존 규제가 엄격한 캘리포니아 대기위원회로부터 판매 승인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고, 국내에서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에서 진행한 오존 발생 테스트를 통해 국내에서도 오존 안정성을 다시 한번 재검증 받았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이 제품은 HEPA 필터가 없는데 어떻게 미세먼지랑 초미세먼지를 제거할 수 있는지요? 간단하게 생각해서 초미세먼지는 공기 중에 떠다니는 공기 같은 먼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해드리면 초미세먼지는 너무너무 가벼워서 바닥에 가라앉지가 않아요. 계속 공기 중에 둥둥둥 떠다니는 거죠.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의 정화 원리는 프레시에어에서 생성된 각종 정화이온은 공기 중에 떠다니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입자들을 서로 뭉치게 하여 바닥에 가라앉게 함으로써 인체에 흡입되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그리고 더 대박인 건 이 알파인 프레시에어 AP3000은 공기 중이나 표면에 있는 곰팡이, 세균, 바이러스, 휘발성 유기화합물까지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새집증후군 유발물질이나 인체에 유해한 각종 세균 등의 분자 단위로 직접 분해하여 완전히 제거하며 유해한 2차 부산물을 발생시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새집증후군이나 각종 악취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요즘 새 아파트로 이사를 가거나 집안을 인테리어 하거나 새 가구를 들여놓으면 나는 특유의 새 냄새 아시죠? 정말 그 새집 증후군은 어떨 때는 막 눈이 따끔따끔거리고 어떨 때는 머리가 막 지끈지끈 아플 정도로 정말 힘들거든요. 지금부터 알파인 프레시에어 AP3000의 각종 연구 시험 결과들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기 중의 PM2.5 초미세먼지 정화에 관한 연구시험 결과입니다. 새집 증후군 유발물질 제거에 관한 연구시험 결과입니다. 표면의 각종 세균 및 바이러스 제거에 관한 연구시험 결과입니다. 각종 악취 제거에 관한 연구시험 결과입니다. 이 수치들은 시험 환경 내에서 결과이며 실제 사용 환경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제품을 상자에서 꺼내 볼게요. 제품 상단에 세 군데의 봉인 라벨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네요. 요곳에 하나, 이곳에 하나, 이곳에 하나. 커터칼로 제거를 하고요. 구성품은 간단해요. 프레시에어 AP3000 본체, 그 다음에 리모컨, 전원 어댑터, 그리고 이것은 외국용 전원 코드 같은데 우리나라 건 아니에요. 외관 크기는 가로 23cm, 세로 30cm인데 정말 아담하네요. 일단 전원부터 연결해서 작동시켜 볼게요. 일단 리모컨의 파워 버튼을 누르면 제품이 꺼지고 켜지는데요. 깨끗한 공기 정화를 위해 24시간 켜두는 걸 권장합니다. 프레시에어의 소비 전력은 48W로 하루 24시간 한 달 내내 사용해도 1200원 이하 전기요금이 나온다고 합니다. 물론 누진세 붙기 이전의 가격입니다. 그리고 리모컨의 Purifier 버튼을 누르면 RCI off는 취침 시에 RCI 필터 램프에 불빛 없이 순수한 음이온만 즐기고 싶으시면 누르면 되는데요. 이때는 정화 이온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Purifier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RCI low로 바뀌죠. 평상시에는 한 개의 RCI 셀만 가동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가 가능하다 하고요. Purifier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RCI high로 바뀌죠. 실내 공기가 심하게 오염되었다 싶으면 두 개의 RCI 셀을 모두 가동해서 강력하게 공기 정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RCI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 걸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가 스튜디오 조명을 좀 줄여 볼게요.
지금 보시면 RCI high라 하니까 RCI cell 두 군데에 불이 오는 걸 보이시죠? Purifier를 눌러서 RCI off를 하니까 두 군데에 RCI cell 불이 다 꺼졌죠? 한 번 더 누르면 RCI low가 되면서 이쪽에만 RCI 셀에 불이 들어오죠? 평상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주 이제 공기가 오염됐을 때 RCI high로 바꿔주면 두 개에서 이제 불이 들어오는 거죠. 두 개가 작동하는 거예요. 이제 팬 속도를 좀 올려볼 건데, 이게 1단, 2단, 3단, 4단, 5단 그리고 내려볼게요. 평상시에는 1단, 2단만 사용하고 아주 공기가 오염됐을 때는 3단, 4단, 5단 사용하라는데 2단까지는 딱 소음이 적당해요. 제가 들어도. 근데 한 4단, 5단 정도 올라가니까 일반 공기청정기들도 굉장히 공기가 오염되면 완전 윙윙거리잖아요. 그 정도 소리는 납니다. 일단은 리뷰니까 제가 1단으로만 딱 해놓을게요. 본체에 전원 버튼만 있고 purifier 버튼도 없고 그 다음에 풍량 조절하는 버튼도 없고 리모컨 잃어버리면 큰일 날 것 같아요. 그래도 AS 센터가 한국에 있으니까 리모컨만 따로 주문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프레시에어의 유일한 소모품인 RCI 셀은 1년에서 2년에 한 번만 교체해주면 되는데 누구나 손쉽게 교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RCI 셀 가격은 99,000원이에요. 제품 하자 시 AS 기간도 5년으로 넉넉하게 잔고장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프레시에어 AP3000은 약 84평까지 정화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건 장애물이나 벽이 없을 때 기준이고 일반 가정집 기준으로는 약 40평 내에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인데, 프레시에어 AP3000에서 발생된 정화된 이온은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가급적 성인 키 높이 이상의 높은 곳에 두고 사용하셔야 정화 이온이 더 멀리 퍼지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리뷰는 얼굴 나오나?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저도 사용해보고 사용 후기 한번 더 남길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요.